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산진구 주민 여러분, 양정 일, 이동 초읍동 문화복지위원회 송만정 의원입니다. 금일 본 의원은 상식, 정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의회, 떳떳한 의회가 되자고 라는 주제로 오 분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 의회 운영위원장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저는 삼 년간 의원으로서 보고 느꼈던 경험을 토대로 의회가 보다 더 성숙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출마의 변이 아닌 사퇴의 변을 아래와 같이 발언하였습니다. 짬짬이 선거 등 의원으로서 부끄럽고 자존감이 무너지는 것을 해마다 반복하는 데 대해서 선출직 의원으로서 분노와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의회 운영위원장을 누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이것이 과연 정의이고 옳은 것인가? 이 짬짬이 선거에서 들러리를 서는 게 과연 정치인으로서 합당한가? 등의 발언으로 제명 다음으로 중징계인 출석정지 삼십 일을 받았습니다. 지역민의 여론과 당의 공천을 받아서 주민의 명령을 위임받는 권한을 행사할 선출직 의원에게는 정치 생명을 끊어버릴 수 있는 무거운 형벌입니다. 주민들은 일련의 사건들을 모릅니다. 과정은 없고 결론만으로 의원을 판단합니다. 출석정지 삼십 일 징계 의결이라는 내용만 기억하고 저를 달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저는 즉각 출석정지 처분 집행정지 신청을 하였습니다. 부산광역시 행정심판위원회로부터 출석정지 처분의 집행으로 신청인에게 중대한 손해가 발생하여 그 집행을 정지할 만한 긴급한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고, 달리 위 집행정지로 인하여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지 아니하므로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행정심판법 제삼십 조에 의거 집행정지 신청이 인용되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후 피청구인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청구인에 대하여 한 출석정지 삼십 일 처분을 취소한다 라고 재결하였습니다. 저는 지방의회 의원으로서 경험을 통해 서로 다름과 틀림의 존중과 견제와 타협, 협력의 정치를 추구하였습니다만, 이번 부당한 징계 사례처럼 보이지 않는 손의 부당한 압력과 권력에 굴하지 않는 상식과 정의의 승리를 통해서 지방의회의 권능과 독립된 헌법기관인 의원 개개인의 권리를 판례로서 확립하고자 행정심판을 청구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판례는 면책특권이 없는 지방의원의 발언 권리에 대한 귀중한 사례가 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우리는 삶의 도량을 만들면서 살아갑니다. 실수도 하고 실수에서 배우기도 합니다. 허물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의정활동 과정에서 상호간의 다름과 틀림에서의 가치관의 차이에서 부딪히고 논쟁하고 격한 갈등이 있더라도 일에 대한 애정과 열정으로 더 발전적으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어떠십니까? 다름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름에 있어 인정은 상대적으로 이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이해는 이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등과 분열로 서로 생채기도 많이 냈습니다. 일과 사랑관계에서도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삼 년이 지났으니 이제 지난 강호는 되풀이하지 말고 투명한 의회가 되기 위해 서로 보듬고 나아갑시다. 상식과 정의, 공의의 진구의회가 되기를 위해 인내합시다. 앞으로는 다름과 틀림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서로 비방하기보다는 올바른 의견에 대해서 존중하고 격려하면서 남은 기간을 합리적 의결체로 잘 마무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모든 것이 인간관계로 엮이고 매였습니다. 서로 다른 지역구에서 선출되어 만난 시절 인연이지만 그 어떤 것보다 귀한 만남입니다. 악수를 청하면 비굴한 굴복이라고 예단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화합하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을 읽어주는 넉넉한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화해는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악수를 청해야 합니다. 진정한 화해의 손길을 기다리겠습니다. 바다가 장대한 까닭은 스스로를 가장 낮은 것에 두고 넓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일 줄 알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바다처럼 넓은 도량을 빌려서 경솔함과 오만함을 버리고 그 자리에 겸손과 포용을 채워간다면 공정한 의회, 상식이 통하고 정의와 공의로운 의회로 거듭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